제가 저번에 사월 십팔일 날 영상을 찍었었죠. 정확히 한 달 전인데, 그때 선물이 아니라 현물 지표들이라도 결국엔 이제 차트버핏의 이 지표를 따라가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수익이 날 수밖에 없다. 그것도 빅테크에서도 이 지표를 따라만 가면은 삼십 퍼센트 이상 계속 수익을 낼 수 있다고 설명을 드렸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해제라고 할 필요가 없어요. 제 방송은 해제라는 방송이었고, 무슨 말이냐 하면 이 지표가 지금 마이너스 백을 아래로 하회한 다음에 다시금 올라오면서 이 백칠십이 달러, 이게 아마존의 자리라고 했었던 그 자리가 백칠십이 달러였고, 현재 최고 이백십사 달러까지 지금 찍은 모습이 보이죠? 오월 십삼일 날 이백십사 달러까지 나왔던 모습을 볼 수가 있고, 자, 그리고 자리가 한 번 더 나왔던 게 있는데, 이제 브로드컴 같은 경우에도 자리였죠. 마이너스 백 밑으로 하회한 다음에 여기서부터 이제 정확히는 지금 한 백삼십 달러쯤에서도 이제 매수를 볼 수가 있었는데, 약간 올라와서 지금 백칠십 달러더라도 이제 수익을 볼 수 있는 최소한 진입 구간은 됐을 수 있는 게, 이제 이 과열 지표에서 마이너스 백을 상회한 다음에 아직 영을 넘기 직전이었고, 이제 이때 상황에서는 지난 사월에서도 사실은 그렇게 매수를 보는 사람들이 많이 없었어요. 사월 이일 날 관세 발표를 하고 하락이 있고 난 다음에 얼마 지나지 않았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좀 무서워서 매수 타점으로 생각을 못 했었을 텐데, 그때도 이제 좀 보실 수 있는 분들은 단기 바닥이 나왔다 라고, 증시에서 단기 바닥이 나왔다라고 판단했었을 수도 있는데, 그렇게 쉽게 매수를 볼 수 있는 상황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버핏 차트 지표에서는 정확하게 이제 매수 타점이다, 아직도 유효한 상황이다 라고 볼 수가 있었고, 이때 매수를 했으면은 백칠십 달러에서 브로드컴이죠. 브로드컴은 지금 최고가 이백삼십오 달러, 오월 십삼일 날 이백삼십오 달러가 이제 최고가로 거의 삼십 퍼센트 가까이를 수익을 보고 있고, 이제 앞으로도 들고 갈 수 있는 상황인데, 그래서 이 과열 지표를 통해서 매수를 최저가에 했었으면은 언제까지 이걸 들고 갈 수 있냐, 내가 간이 작아가지고 이렇게 일직선으로 편안하게 올라가는 것 말고는 이제 흔들면서 이렇게 올라가는 거는 내가 다루지 않겠다 그러면 이 과열 지표가 이렇게 과매수 단계에 왔을 때 바로 팔아버리면 됩니다. 여기가 바로 이제 최소 청산단이라고 보시면 되고, 마찬가지로 지금 알파벳을 보면은 과열 지표상 최저가를 찍었다가 다시 한번 이제 최저가를 찍었죠. 그리고 다시 한번 최저가를 또 여기에서 미세하게 갱신하고 올라가고 있는 모습인데, 구글도 현재 지금 마이너스 백에서 올라온 지 어느 정도 지났지만 영을 아직 통과를 안 했고, 그 다음에 백까지의 공간이 충분하기 때문에 최소한 지금 같은 상태에서 익절을 하는 것보다는 더 끌고 가서 최소 청산 지점이 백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백을 상회한 다음에 이제 청산을 생각하셔도 되고, 아니면 마찬가지로 이십삼 년 일월에 과열 지표상 최저가가 나왔던 구십 달러를 기준으로 과매수 구간에 들어갔지만 여기에서 물론 이렇게 흔들면서 올라가긴 하지만 과매수 구간에 닿는다 해서 무조건 바로 떨어진다고 하면은 이제 그게 빅테크가 아니라 보통 그런 경우는 중소기업에서 많이 발생이 되고요. 대부분 빅테크는 이제 홀로 과매수에 들어가기보다 전체적인 다른 빅텍이 같이 이제 과매수 단계에 들어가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그렇게 되면 미국 경제는 이제 모멘텀을 받게 돼서 단일 종목만 과매수가 아니고 전체적인 빅텍이 다 과매수 단계에 들어가다 보니까 그 모멘텀으로 흔들면서 계속 지속적으로 우상향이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겠죠. 그래서 중요한 포인트는 최저점을 찾는 데 있어서 과매도 이 지표를 이용하는 게 가장 포인트가 되겠고, 그 이후에 청산 단계에서 내가 여유에 따라서 얼마나 공간을 남겨놓는가가 재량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한참 전에 구십 달러에서 이제 과매도 구간이 이렇게 발생이 돼서 타점이 나왔었어도 지금과 같이 최고점 이백 달러를 찍었어도 다시 한번 내려와서 고점 눌림이 발생된 다음에 지금 현재처럼 과매도 타점이 다시 나올 수가 있겠죠. 그래서 지금 구글도 타점이 온 상황이고 여기에서 어떻게 될지는 나중에 이제 지켜보도록 하시고, 예, 빅텍이 이제 한 달 만에 삼십 퍼센트 상승할 수 있는 그런 맥점을 잡는다는 게 이게 보통 주식에서 뛰어난 사람들이 잡을 수 있는 게 아니겠죠. 저는 제가 감각적으로 뛰어난 게 아니라 수많은 backtesting을 거쳐서 만들어 놓은 지표가 이렇게 성능이 확실하다는 거. 그래서 이렇게 오른 다음에 굳이 저는 뭐 말에 힘을 줘서 해제라고 할 필요가 없어요. 저 같은 경우엔. 지금 최근에 메타 플랫폼주도 최저점이 와서 메타 같은 경우도 워낙에 이제 자리가 한번 오면은 상승폭이 굉장히 크다 보니까 예, 여기에서 지금 상승폭이 백십구 달러에서 칠백사십까지 거의 한 최소 여섯 배 이상 올랐죠. 그렇게 이제 좀 메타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상승폭이 크다 보니까 자리에 와서 저도 진입해 있는 상태고, 그래서 최소 청산 단위는 지금 지났어요. 최소 청산은 여기 꼭대기에서 하던지 이렇게 살짝 내려왔을 때 여기에서 이미 했어야 되는데 더 내려갔지만 볼린저 밴드 타고 올라갈 수 있을 거라고 기대를 하고 있기 때문에 굳이 청산을 하지 않고, 만약에 얘가 다시 내려와서 지금 저점을 깨고 다시 내려가더라도 버핏 지표에서 과매도 구간이 다시 오면은 그 과매도를 탈출하는 그 순간에 다시 한번 추가 진입을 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추가 진입을 할 현금을 미리 남겨놨어요. 그래서 확실한 지표가 있으면은 더 떨어지면 오히려 더 시드가 불어나는 것에 가속이 받을 수 있겠구나 생각하고 현금을 미리 준비한 다음에 이 그림과 같이 이십이 년도 칠월 이때 지금 과매도를 벗어났지만 올라가는 척하다 횡보를 하면서 다시 떨어졌죠. 다시 떨어져도 재진입 구간이 이제 살짝만 올라가면 다시 나오는 게 아니라 확실하게 올라갈 수 있는 기반이 다져진 다음에 이십이 년 십이월에 다시 한번 재진입 자리가 나오죠. 이런 구간의 현금을 이제 여기 칠월에서 다 안 들어갔으면은 다시 한번 진입할 수 있는 동일한 현금이 남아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진입을 하게 되면은 평단이 가운데가 되고 매입 금액이 두 배가 되겠죠. 그럼 그때부터 최소 청산 구간까지만 기다려도 매입 금액이 두 배이기 때문에 이만큼의 상승분을 두 배의 가격으로 내가 청산할 수 있게 되고, 아까도 말했듯이 최소 청산 구간이 지나간 다음에는 잠깐의 흔드는 구간이 나올 수도 있지만 이제 일, 이 년 단위가 아니라 이, 삼 년, 오 년까지를 보게 되면은 이렇게 굉장히 큰 상승폭이 나올 수 있는 최저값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계속 홀딩을 하면은 이렇게 여섯 배, 일곱 배까지를 먹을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뭐 매매를 잘한다고 자랑하는 그런 흔한 장사꾼이 아니라 제가 매매를 이 훌륭한 지표들을 통해서 지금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수익은 쌓인 것이고, 이걸로 인해서 내가 잘났다고 이렇게 자랑을 하는 그런 유튜버가 아니라 저의 연구의 헤리티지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이런 확실한 지표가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도 지금 사월 이십오일에 자리가 났었고, 자, 백오에서 백삼십육까지 올랐으니까 거의 삼십 퍼센트 이상 올랐죠. 마찬가지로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우에도 삼백팔십사에서 지금 자리가 나서 지금 사월 삼십일부터 자리라고 치면은 십오일까지 이 주 만에 이십 퍼센트 가까이가 올랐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만든 지표들의 헤리티지가 다르기 때문에 제가 끊임없이 반복하고 되는 지표들만 남겨놓은 게 이렇게 확실하게 선물 시장뿐 아니라 현물 시장에는 더욱더 쉽게 적용이 된다는 것을 제가 시범을 보여드렸고, 브로드컴 같은 경우에도 저도 진입해 있고 지금 최소 청산 단위에 다다라 있고, 여기에서 물론 살짝 흔들면서 내려갈 수도 있겠지만 이 과매수를 여기에서 끝나지 않고 더 이어갈 수 있다는 생각에 더 들고 갈 생각이고, 혹여나 다시 한번 저점을 깨고 내려와서 떨어지는 한이 있더라도 그에 따라서 한 번 더 매수를 할 수 있는 현금을 남겨두고 다시 한번 이 지표에서 이 과매도를 벗어나는 현상이 나오게 된다. 그러면 그때 최저가에서 매입한 금액 그대로 똑같이 다시 한번 매입해서 재반등에서 올라올 때 그때 두 배 이상 속도로 수익이 찍히면서 다시 한번 과매수까지 쭉 끌어올릴 수 있는 거를 기다리면 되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안정적으로 투자를 할 수 있는 방법은 단순한 거시경제나 실적 발표보다는 결국 이렇게 기관이든 개인이든 심리가 축적돼서 어느 한 구간에선 이제 터질 수 있는 이런 구간을 지표로 잘 나타낼 수 있다면 이 지표가 시장에 있어서 가장 큰 무기가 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선물 지표를 만드는 거는 이 현물 지표를 만드는 것 훨씬 이상으로 정교해야 되기 때문에 버핏 차트에서 만든 지표에서 일부분을 사용한 이 현물 차트의 이 성능이 이 정도이니까 이제 그만큼 연구의 헤리티지가 다른 장사꾼들과는 어떻게 다를 수 있는지 설명드렸다 생각하고요. 주식 같은 경우에도 이제 몇천 단위가 들어가다 보면은 수익성이 이제 천 단위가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선물에만 관심 있는 게 아니라 주식에 확실하게 도전을 해보시고 싶고 더 이상 유튜버들의 노름에 흔들리기 싫다면 지금 펀딩하고 있는 버핏 스탠다드 교육 차트에도 과열 지표가 포함이 되어 있으니까 백오십만 원으로 펀딩하고 있는 시리즈들 중에서는 가장 저렴한 단계의 교육 차트고, 여기에도 선물에 관한 모든 작도, 빗각 그리는 법, 쌍일목 차트 만들고 대응하는 법이라든지 피보나치 작도법, 일봉 보는 법이라든지 선물에 관해서 유용한 정보들도 많이 들어있지만 주식을 하는 데 있어서 충분한 지식을 얻는 데에는 이 플랫폼을 한번 구입해 놓으면 차트 설정은 다 되어 있고 교육 영상들을 통해서 평생을 계속해서 내가 지금 하고 있는 매매보다 차원이 다른 매매를 해나갈 수 있으니까 이제 미국 주식 현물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도 더 이상 혼자 하지 말고 시황 설명하는 유튜브들 봐봤자 솔직히 읽는 건 똑같거나 거의 보나 안 보나 큰 차이가 있지 않는다는 건 여러분들이 시장에 오래 있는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그래서 스탠다드 교육 차트를 통해서 제가 말씀드린 이런 과열 지표뿐만 아니라 주식에 있어 자금 관리는 어떻게 하고 홀딩에서 쭉 끌고 가는 건 어떻게 하는지, 자금 사정에 따라서 어떻게 전략을 짜야 되는지에 대해서 다 코칭 해드리니까 자, 편안한 마음으로 전화 상담 요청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구독하고 있는 차트버핏이라는 채널은 다른 사람들이 알면은 여러분들이 돈을 벌 기회가 그만큼 줄어드는 거예요. 그래서 굳이 갑자기 떡상한다거나 그런 거는 바라진 않지만 어차피 가장 오래가고 시장에서 알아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저는 천천히 커나가는 것을 전략으로 잡고 있고, 지금도 많은 분들이 감사하게도 구입해 주시고 그 정도로 제가 자신이 있기 때문에 더 나은 알고리즘이 있을 시 백 퍼센트 환불해 드린다 이렇게까지 내걸고 이제 상담방을 운영하고 있으니까 솔직히 이 커리큘럼보다 국내에는 불문하고 세계에서도 이런 커리큘럼은 없을 거라고 제가 자부하고 있습니다. 빅테크가 이, 삼 년 뒤에 오를 거라는 거는 영상에서 얘기했듯이 지나가는 할머니도 누구나 다 알고 있는 거예요. 근데 결국에는 개인의 불안감을 최소화할 수 있는 것이 투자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전략이다라는 것을 어떤 말인지 한번 곱씹어 보고 와닿는다면 여러분들이 상담 문의 주셔도 충분히 기대 이상으로 만족을 하실 수 있으니까 연락 주시고, 사정이 안 돼서 구입 못 하시는 분들도 열심히 공부하셔서 불안감 없이 안전한 매매 해나가시길 바랍니다.